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삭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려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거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일이 되어질 때는 준비가 충분히 된 자리에서나 조건이 갖추어진 사람을 통해서만 일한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요한복음 사 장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피하던 사마리아 땅에서 이름도 없는 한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으로 예수께서 추수할 때가 이미 도래했음을 선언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말씀은 전도의 방법 이전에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때를 새롭게 보게 하는 그러한 방향성과 안목을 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맛집에 가서 그 맛을 본 사람만이 그 맛집을, 그 맛을 증언합니다. 아, 저 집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가보십시오 라고 하는 사람은 그 맛을 본 사람들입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 변화된 사람은 이제 그는 떠도, 떠도는 사람들이 아니라, 겉을 맴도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을 만나 변화된 사람은 이제는 강력한 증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돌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자와 말씀하시는 장면은 그들에게 매우 낯설고 불편한 장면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여인이 사마리아 여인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혼혈족, 전통성을 잃어버린 민족, 그것은 유대인들에게는 거룩성을 훼손한 사람들입니다. 용납할 수 없는 사람들이죠. 오히려 원수들보다 더 불편했던 사람들이 바로 사마리아인들이었습니다. 부정한 사람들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사마리아인 중에 이름도 알지 못하는 어떤 여인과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이 이들에게는 달갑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여인은 더 이상 물을 길러 길르러 온 여인이 아닙니다. 마르지 아니한 영원한 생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사마리아인이어서 과거의 아픔 때문에 사람들을 피하며 다니는, 피해 살아야 하는 더 이상 은둔형 외톨이가 아니게 된 것입니다. 그는 이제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 외칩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와서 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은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제자들이 이어서 하게 하고, 그리고 또 예수님이 만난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동일하게 합니다. 와서 보라라는 겁니다. 동일하게 바로 이 와서 보라라고 외치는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 자신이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적으로 만나 변화된 사람들이 외치는 동일한 외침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의 증언은 신학적으로나 성경적으로 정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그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그 마을로 들어가 내가 행한 모든 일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라고 예수님을 만난 그 현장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간증입니다. 간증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이들은 간증이 내가 그렇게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이 성취되는 것을 말하는 것을 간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간증은 그렇지 않습니다. 간증은 꼭 세 가지가 들어가야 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 나의 모습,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을 만난 후 변화되어진 내 모습을 말하는 것이, 그게 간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간증을 오해합니다. 내가 그렇게 기도했던 소원이 성취되어지는 것, 그것이 간증이라고 이해하다 보니 어느 순간에 간증을 듣다 보면 상대적 발, 박탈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간증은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내 모습과 예수님을 만났던 그 이야기와 예수님을 만난 후 변화되어진 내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 간증인 것입니다. 사마리아인들을 보는 이들이 어떻게 됩니까? 그가 전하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는 동시에 그들은 이 사마리아 여인의 전 모습과 후 모습을 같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을 만났더니 그의 인생이 바뀌어지구나. 사마리아 여인이었고 남편이, 지금 있는 남편도 진짜 남편이 아니고 그전에도 많이 있었던 그 이야기만으로도 이 여인이 어떤 세월을 살았는지 가늠하기 하기 어려운 고통 속에 있었구나. 그래서 그 뜨거운 햇볕을 피하지 않고 그 시간대 물을 길러러 갔던 이 피해 다니는 운둥형 외톨이가 이제는 예수님을 만났더니 오히려 사람들에게 찾아와서 그 예수님을 와서 보라라고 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기점으로 이 여인의 전과 후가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새로운 삶을 얻게 된 것이지요. 바로 이 고백, 바로 이 간증으로 인하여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기 시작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었습니다. 이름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는 정교하거나 그리고 신학적이거나 그리고 어떠한 성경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자신이 만난 주님을 이야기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요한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여자의 말로 말미암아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복음의 확장은 완벽한 설명이나 설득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변화되어지는 그 영혼의 삶의 증언을 통하여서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를 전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말을 못해서일까요? 아니면 몰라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그 만남의 감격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의 입술에서 그것이 이야기되지 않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교회에 나와 주님을 만나고 예배를 같이 드립시다라고 하는 말이 어려워진 것일까요? 우리 안에 예배의 감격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을 만났던 그 뜨거웠던 심장이 어느 순간에 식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많이 있겠지요. 그러나 그런 우리 아픔과 그리고 어떠한 여러 가지 이야기로 핑계댈 것이 아니라 우리가 찬양하였던 것처럼, 그리고 오늘 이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일어나는 그 감격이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가 다시 회복되어지는 그 감격이 일어났을 때 맛집을 가본 사람이 그것을 증언하는 것처럼 우리 다시 한번 예배 드려봅시다. 우리 교회 다시 한번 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회복되어지는 교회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한번 와보십시오. 예수님 한번 믿어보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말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변화는 확정된 그 마음 안에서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어집니다. 주님을 만난 한 사람의 변화는 여전히 가장 강력한 복음의 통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갑자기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 음식을 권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자들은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오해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양식을 가지러 온 사이에 예수님이 다른 먹을 것을 찾았는가 라고 생각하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양식은 먹고 마시는 것인데 예수님은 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이, 이것이 바로 나의 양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이 자기의 만족이나 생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먹고 마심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생존입니다. 생존과 관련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그 양식이, 양식의 가치가 그냥 생존을 위한 가치에서 머무르지 아니하고 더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양식은 생존을 넘어 우리의 생명과 삶의 의미를 갖게 하는 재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을 지키고 잘 먹고 잘 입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냥 오늘의 생존을 위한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부여해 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그 목적과 의미를 알기에 그것을 위해서 먹고 마시는 것이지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먹는 것이 그냥 생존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먹고 마심의 목적과 의미와 우리의 삶의 본질적인 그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 잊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단지 생존으로서의 양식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 자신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온전히 이루게 하는 것, 그것이 나를 살게 하는 이유고 나의 양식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혼 하나가 돌아오는 그 기쁨 속에서 참된 만족을 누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것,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 성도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도의 의무이기 전에 그것은 주님의 기쁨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찾고 찾으시는 그 한 영혼이 돌아왔을 때 나 전도했구나 라고 하는 성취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도 찾으셨던 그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왔구나 라고 하는 주님의 기쁨에 참여하는 것이 바로 전도의 본질적인 목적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 여인의 돌아옴을 보고 흡족해 하시고 배불러 가시고 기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양식이 무엇입니까? 육신의 필요만 채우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의 양식이 되어지고 기쁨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삶이 다시 우리를 힘있게 할 것이며 다시 우리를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이, 예수님과 제자들은 또 하나의 시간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것은 인간의 계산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눈을 들어 밭을 보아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다. 지금이 바로 추수할 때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께로 오고 있었습니다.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기뻐하는 추수의 현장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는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때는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때는 바로 지금이라고 오늘 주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사마리아 사람들은 여인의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믿게 되어지고 있습니다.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 일어나고 있고 신앙의 부흥의 현장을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시라. 이는 요한복음의 매우 중요한 선교적 고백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렇습니다. 종종 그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하나님 아직 때가 아닙니다. 아직 이것이 갖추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이야기라며 복음의 책임을 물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바로 지금이 추수할 때라고. 오늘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관계 속에서 이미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혼들이 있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도록 예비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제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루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반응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추수할 것이 많고 희어졌다. 지금이 바로 추수할 때이다. 그런데 그것에 대하여 반응하는 이들이 없으니 주님이 탄식하시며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들이 없다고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는 바로 지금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 한 걸음을 내딛는 그 영혼의 삶과 그 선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나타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는지, 여전히 장벽과 차이를 보고 있진 않는지, 아니면 휘어져 추수할 밭을 보고 있는지. 한 여인의 변화가 한 마을의 회심, 그리고 세상의 구주라는 고백은 모두 예수님이 보신 하나님의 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의 시선을 다시 주님께로 돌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보시는 휘어진 밭을 우리도 함께 보고 그곳에 나아가 추수하는, 바로 지금 추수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이 보시는 추수의 밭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변화된 삶으로 주님을 담대히 증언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을 우리의 기쁨과 양식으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이 추수의 때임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내어 드리는 그 삶 한 조각과 그 선포되어지는 그 말을 통하여서 놀라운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립시다.